Why so serious?
여기 보시면서 이제 하시면 됩니다. 이제까지 제가 진행하면서 이제 일반인분들 피규어 리뷰를 종종 했는데요. 오늘은 일반인과 완전히 대척점에 있는 극성 매니아분이라고 해도 되나요?
뭐 그렇죠.
예, 자, 극성 매니아분과의 인터뷰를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네.
여러 커뮤니티에서도 화제가 됐던 제품이 있었는데요. 바로 조커 커스텀 피규어였습니다. 이 제작자분 맞죠? 어떻게 보면 창조주라고도 할 수 있는 약간 스탠리 같은 역할 이게 모셔봤습니다.
<laughs> 전혀.
성함을 뭐라고?
액션 피규어 카페하고 스태츄 매니아 카페에서 활동하고 있는 존 맥클레인입니다. 반갑습니다. 눈이 좀 불편해서 이제 네.
괜찮습니다. 저는 항상
제 눈이 이쁘거든요.
어쨌든 오늘 이렇게 어려운 걸음을 해주셨는데 스태츄를 이제 주로 이제 수집을 하고 스태츄는 피규어가 아닌가요?
네. 네. 스태츄도 당연히 피규어의 한 종류이고요.
예.
다만 좀 더 역동적이고 자연스러운 포즈로 큰 스케일감으로 어필하는 피규어의 한 종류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쪽에 좀 더 매력을 느껴서 지금까지 약 한 7년 동안 네, 스태츄를 모아왔던 것 같아요.
네. 7년 동안. 그러면 액션 피규어를 시작해서 스태츄로 전환하게 되는 이유, 계기 이런 게 뭘까요?
네. 저 같은 경우는 깜짝 놀랐어요. 이렇게 실제 배우와 유사할 수 있을까?
네.
근데 문제는 뭐였냐면 포즈를 잡는다던가 아니면 어떻게 다양한 루즈들을 교체하거나 하는 모습이 아내가 호응을 안 해주더라고요.
예.
그래서 제가 처음으로 구입을 했던 게 아이언맨 마크 1 메케이 제품이 어떻게 이렇게 멋있지? 차가운 물성이라고 해야 되나?
예.
그 자체가 너무 좋았던 거예요. 핫토이는 참 좋았는데 장난감 같았거든요.
직접 이제 또 제작을 하신,
네네네. 프로듀서가 꿈이었는데 뭐 여러 가지, 예.
네, 프로듀스 101,
내 걸 뭔가 만들어서 그걸 가지고 어떤 결과를 보고 싶다라는 욕망들이 있어요, 저는.
네, 올려주신 조커. 해외에서는 그나마 좀 비슷한 제품을 좀 볼 수 있었다? 근데 국내에서는 큰 스케일로는 전혀 볼 수 없었던 그런 굉장한 조커를 커뮤니티에서 봤던 거죠. 전화드려서 바지가랑이 붙들고 계속 간곡히 드려가지고 드디어 오늘의 자리를 마련을 하게 됐습니다.
<laughs> 아이, 감사합니다.
조커 피규어를 한번 보면서 소감, 감상, 제작에 대한 어떤 좀 비하인드 이런 얘기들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커 피규어를 모셔보겠습니다. 와, 제가 사진으로만 보던 제품을 지금 처음으로 이렇게 직접 보게 됐는데요. 저 이게 재질이 혹시 이게 뭐죠?
머리는 움직이죠?
실리콘이요?
네, 실리콘이고 이거는 실제 인모로 하나하나 펀칭을 해서 박은 식모. 이건 다 실제 옷이고요.
우리가 흔히 이제 피규어를 보면은 살아있는 것 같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우리 핫토이 제품을 보고서도 그런 감흥을 많이 얘기를 하시는데, 또 이제 저처럼 이제 익숙하신 분들은 수준에는 굉장히 익숙한 거죠. 이제 가령 뭐 속도 150km, 200km 정도는 굉장히 익숙하다가 지금 느낌이 한 400km 정도 달려가는 느낌이에요.
아, 감사합니다.
예. 스케일이 어떻게 되나요?
네, 1:3 스케일로 작업을 했고요. 실제 배우가 180, 한 3cm 정도 키가 돼요.
네.
살짝 구부정하게 돼 있잖아요.
네.
그래서 59cm 정도 됩니다. 네.
만져봐도 되나요?
아, 그럼요. 네.
다른 곳은 이게 딱딱한 그런 재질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네.
팔도 그렇고 완전히 고정되어 있는 스태츄 제품이고요.
맞습니다.
조커의 이 옷 이런 부분도 웨더링이나 이런 게 이제 끝부분에 굉장히 은은하게 돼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이 포즈는 되게 많이들 보셨을 조커의 시그니처 포즈 중에 하나예요. 등장하는 그 장면에서를 모티브로 삼은 그 조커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깔끔한 편이죠. 조커라는 캐릭터를 공부하고 연구했을 때 드는 생각이 그거였어요. 아, 조커는 굉장히 본인의 흐트러진 모습을 보여주기 싫으나 실제로 되게 많이 뒹굴어 있는 뭐 이런 느낌?
네.
그러니까 되게 모순적인 캐릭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바디랑 헤드를 결합시킨 그런 형태인가요?
네, 맞습니다. 되게 많이 참고를 했던 스태츄는 그 시네마켓 제품이었어요.
네.
저는 거기서 조금은 더 디테일을 강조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드러나면서 디테일이 좀 강조되어야 될 부분들은 굉장히 고해상도 3D 프린터를 활용해서 표면의 디테일을 최대한 살리는 데 주력을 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실제로 시네마켓 제품들이 그 헤드 실리콘인 걸 제외하면 좀 많이 조악한 편이에요.
아까 헤드는 이제 실리콘이라고 하셨잖아요.
네네.
근데 실리콘 티가 나는 게 오히려 마이너스가 되는 경우도 굉장히 많거든요.
실리콘이 주는 이 실질적인 물성이라는 게 있어요. 근데 도색을 너무 못했어요. 사실 제가 이걸 실리콘으로 하면서도 많이 아쉬웠던 건 조커는 다 메이크업이 덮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 느낌을 좀 덜 보여드릴 수밖에 없는 아쉬움은 있었지만 그래도 이게 실물로 보면 도색이 되어 있어도 실리콘의 느낌이라는 게 실물에선 좀 드러납니다.
이 조커 이 페인팅 부분이 전에 봤던 이제 조커 제품들을 보면은 뭐 핫토이 12인치가 있고 핫토이 쿼터가 있고 프라임 1 화장 부분이 굉장히 좀 애매하거든요. 흰색과 살색 경계선이 딱 있는데 이 커스텀 스태츄 같은 경우는 진짜 살에다가 뭔가를 이렇게 입혀놨다라는 느낌이 드는 게 지금 제일 놀라운 부분인 것 같아요.
네.
이것도 지금 다 스프레이로 고정하신 거죠, 이게?
네. 맞습니다. 예.
예.
전부 일일이 파마를 한 거고요. 보시면은 좀 이렇게 듬성듬성한 느낌도 있어요. 실제 배우가 머리숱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대부분의 피규어들 혹은 이제 식모를 했던 제품들도 빽빽하게 하는 경우들이 좀 있어요.
네.
실제는 그렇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들을 좀 살려보려고 아주 노력을 많이 했던 부분이 머리 부분인 것 같아요. 전문 작가님들을 좀 찾고 싶었는데 못 찾았어요.
네.
사실은 이게 한 5,000모 정도 펀칭을 한 거거든요.
아, 그러니까 머리칼이 여기 사용된 게 한 5,000모 정도?
5,000번. 예, 되게 이 머리에만 네다섯 가지 공정이 들어가서 어떤 누구한테 의뢰를 하기가 어려운 부분이 있었는데 저희 아내가 미술을 전공을 했는데 네가 한번 해봐라.
네. 노동 착취.
아, 예, 그렇지 않습니다. 예, 제가 거의 한 한 달 동안 연구를 하고 좋은 결과들을 낼 수 있지 않았나.
예.
그래서 애착이 많이 갑니다.
이게 지금 머리카락이 사용된 두께가 다 틀린.
네. 한 세 가지 종류의 머리가 골고루 좀 사용됐다.
자, 이 놀라운 머리카락은 이제 아내분께서 만들었다고 하셨는데 각각 어떤 아티스트 분들이 여기에 제작을 한번 했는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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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장 중요한 헤드 부분과 기본 plain body, 이 부분은 호세인 디바라는 조형사가 이제 조형을 했습니다.
네.
그 대표적인 작품들은 이제 프라임원 스튜디오의 원더우먼부터 해서 인물 스태츄들은 거의 그분이 조형을 했고요.
근데 프라임원의 원더우먼은 사실 그렇게 좋은 평을 받지는 않는 제품.
네. 네. 디렉터의 역량도 사실은 이 결과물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 그 결과에 대한 책임은 사실은 그 작업을 했던 작업자보다 그것을 의뢰한 디렉터가 더 큰 책임이 있는 거예요. 조커 같은 경우도 한 4번 정도 헤드 조형이 바뀐 거예요. 지금 본인의 인스타에 제 작업물로 인해서 굉장히 많은 주목을 받고 계시거든요. 조형사분들도 실력은 아주 뛰어나시지만 이 캐릭터를 정말 많이 공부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처음에는 아놀드 슈왈츠제네거를 만들고 오셨더라고요. 굉장히 근육질에 원하는 작업이 그래도 나와줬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게 제가 body 같은 경우는 보통 이렇게 옷을 입힌 피규어는 프라임원 조커 같은 경우는 그런데 이 안쪽을 굉장히 밋밋하게 작업을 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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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제가 이렇게 만져보면은 약간 근육도 이렇게 느껴지고 그냥 대충 만들 것 같지는 않거든요.
그렇죠. 네, 네, 네. 예, 이것도 <laughs> 에피소드가 있는데요.
예.
이분이 저희가 이걸 출력을 맡기러 갔어요. 그게 용량이 너무 큰 거예요. 헤드 하나인데. 식도, 비강 뭐 이런 것까지 다 만드셔가지고 디테일을 좀 놓치지 않으려는, 그게 어떻게 보면 이게 결과에도 영향을 또 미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하게 되고요. 그래서 굉장히 좋은 작업이었다. 굉장히 고마웠어요. 제가 이제 총괄 디렉팅을 했지만 사실은 전체 과정을 같이 해주신 분이 계세요. 혜화팀의 한상현 작가님이신데 말로 전하는 것을 형상화하는 작업을 다 해주셨어요. 그리고 그 이후에 지금 헤드 도색 부분을 맡아주셨거든요. 사실 도색이 한 6번 정도 나온 거예요, 이게.
5번을 빡 친 거죠?
그렇죠.
조형은 4번 빡.
스태츄를 만들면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을 했던 거는 배우하고의 매칭이에요. 점의 위치, 그 메이크업의 번진 형상, 입의 형태, 몇 가지 색으로 이루어져 있고 뭐 이런 것들이 계속 공부하면 공부할수록 나오거든요.
네.
네.
영화의 그 장면 장면을 뭐 가령 프레임마다 이렇게 분석해서 그거를 뭐 이렇게 적용시키시는 그런.
맞습니다. 예. 약간의 각도 차이만 있어도 인상이 다 달라져요. 특히 왜냐면 조커는 눈화장이 있기 때문에.
너무 진하면은 그것도 그거대로 이상하고 또 이걸 아예 그냥 옅게 해버리면은 이 장면이 아니라 다른 장면에서의 모습이기도 하죠.
네, 맞아요. 예. 예. 다른 장면이 되죠. 예. 조커의 화장이 가장 안 지워진 형태. 선택한 장면을 모티브로 봤을 때는 거의 90% 이상 구현한 것 같고요. 점처럼 내려와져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근데 그 부분도 사실 이렇게 정확하게 맞춘 피규어는 제가 못 봤어요. 이 내려오는 자국이랑 그 줄기까지도 저희는 고민을 했거든요. 저는 너무 만족스러운 결과가 나와서 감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헤드를 3D 데이터로 만든 다음에 그거를 출력하고, 그래서 그거를 하나만, 이게 지금 하나만 있는 게 맞죠?
네.
네, 지금은 하나가 맞고요. 그 친구들이 있어요. 오랫동안 수집을 같이 했던 저희 지인분들하고 이거를 진짜로 죄송하지만 판매는 할 수가 없어요. 좋은 추억으로 주변 지인분들하고 나누려고 했던 부분이 있고 이런 또 관심도 받게 돼서 감사하고 있습니다. 근데 추후에 더 좋은 제작사들이 더 멋있는 조커 스태츄들을 만들어 줄 거라 저는 확신하고 있고, 공교롭게도 같은 스케일로 두 제품이 나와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 제품들이 발표되었다면 저는 안 했을 거예요.
네. 스태츄 좋아하시는 분들이 풀 조형 뭐 이런 거를 굉장히 선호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네.
근데 영화 캐릭터는 그게 굉장히 좀 어색하게 느껴지기도 하고 그렇거든요.
네.
담당하신 분부터 한번 얘기 한번 해주시죠.
옷을 담당하신 분은 이제 역시 혜화팀의 김혜성 작가님이 이걸 전체를 담당을 해주셨고요.
예.
명인이세요. <laughs> 단순하게 옷을 만들어서 입히는 게 아니라 이 조형된 body에 맞추는 거예요, 옷을. 그냥 이 핏 상태로 만들어서 핏을 만들어내는 거고, 조커 의상들을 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좀 많이 틀린 부분들이 있어요. 갖고 계신 조커 피규어들을 확인하셔도 좋고 사진으로 보셔도 좋은데 프린팅이랑 셔츠 컬러가 틀려요. 셔츠 안에 있는 패턴의 모양이 다 달라요.
아.
저희는 컴퓨터로 다 그린 거예요. 또 하나는 제일 많이 틀리는 게 조끼 색깔이에요. 대부분의 피규어들의 조커의 조끼 색깔은 밝은 연두색이거든요. 근데 실제로는 어두운 올리브색에 가깝습니다.
네.
올리브색에 맞췄고요. 코트의 형태가 영화와 지금 대부분 출시되어 있는 조커의 코트와 많이 다릅니다. 가장 많이 다른 부분은 손목이에요. 굉장히 튀어나왔죠.
예.
실제 조커 옷이 광대 옷처럼 여기가 좁아지고 끝에가 아주 크게 펄럭입니다. 사진에서 보여주시면, 네.
이쪽도 지금 뾰족하게. 예.
이번에 핫토이 조커 코트는 그래도 제법 잘 만들었던데 네 겹이거든요. 양쪽의 겹이 상당히 넓습니다. 가운데 두 개는 짧아요. 드레스처럼 이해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밑으로 이렇게 많이 퍼집니다. 우리가 좋아하는 핏은 이렇게 일자로 떨어지는 걸 되게 선호들 하세요.
네.
아담땡, 카땡의 의상을 좀 많이 오마주 하시는 경향들이 있다.
예.
대단합니다. 그러나 실제 영화에서 표현되어 있는 부분하고는 약간의 차이가 있다. 바지의 색감도 대부분의 피규어들이 파랑색에 가까운데 실제로는 보라색입니다.
네. 보라색.
예, 약간 흐느적거림이 전체적으로 옷에 표현이 돼 있다.
예.
그래서
사실 액션 피규어로 기존에 이제 그런 유명한 커스텀 작가분들의 작품들이 있었는데 액션 피규어 body에 맞춰야 된다라는 그런 한계가 좀 있었을 거예요.
네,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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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헤드, 그리고 바디, 그리고 식모, 그리고 옷 이렇게까지 말씀해 주셨는데,
이 마지막 베이스 부분인데요.
예. 무슨 가방 같은데요? 가죽인데요, 이게 다?
네, 이게 실제 소가죽이고요.
오.
예, 일반적으로는 뭐 아스팔트 베이스들을 되게 많이 쓰시는데 이 조커가 사실은 광대잖아요. 그래서 광대 무대를 좀 만들어주자. 굉장히 고급스럽고 어떻게 보면 되게 엣지 있는 사람일 거라는 판단이었어요.
극중에서도 약간 비슷한 대사가 있지 않나요?
그 자아가 서고 싶었던 무대는 정말 깨끗하고 고급스러운 무대가 아니었을까. 실제로 스태츄 베이스들 중에 가죽을 활용한 제품들은 제가 본 적이 없고, 혜화팀의 닥터 심이라는 이 부분들을 전부 제작을 해주신.
가죽도 그렇고 의상도 그렇고 박음질이 장난 아닌데요?
네. 사실 조커 옷의 양 끝단, 각 끝단에는 전부 스티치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실제 영화에서.
그 스티치 처리를 했어요.
와, 이게 진짜 스티치 처리가 돼 있는데 실제 옷이 그냥 정말 줄어들었다라는 느낌이 들 정도거든요, 이게.
네. 저는 늘 그랬어요. 12인치 피규어들을 보면 되게 잘 만들었는데 왜 바느질땀이 저렇게 클까?
네.
그 지퍼의 사이즈는 저렇게 클까? 근데 사실 그건 어쩔 수 없는 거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좀 맞추고 싶었어요. 이 코트가 다 덮고 있는 게 좀 아쉽기는 해요.
이게 그러면은 마이만 입고 있을 수도 있는 거죠?
네. 아, 벗길 수가 없어요. 근데 결합 부위를 같이 결합하면서 들어가는 거예요.
칼라 부분, 이 부분은 아예 그냥 고정으로 핏을 딱 잡아버렸네요.
네.
이런 기존의 12인치 피규어들 보면은 이게 좀 두껍거나 뜨거나 딱 붙어있는 게, 이상 왜 이렇게 홈쇼핑 광고하는 것 같지?
네. 네.
하여튼 여기 딱 붙어있는 게 이게 진짜 마음에 들어요, 저는.
<laughs> 어깨가 이쪽이 좀 더 올라가 있거든요. 포즈상. 이거를 그냥 기성옷을 만들어서 입혔더니, 그래서 이거를 카라를 잘라서 카라 부분을 내리고 입힌 상태로 만드셨어요.
뜨겠죠?
만족을 위해서 만든 것일 뿐이기 때문에 이게 뭐 제일 우수하다 이런 마음은 정말 맹세코 없고요.
예. 나 스스로는 최선을 다했다라는 측면에서 만족스럽지 않으셨을까 생각이 좀 들어요.
네, 예전에 저는 피규어 뭐가 나오거나 스태츄 뭐가 나오면 평가를 되게 쉽게 하던 사람이었어요. 저건 왜 이렇게 얼굴이 저래?
사실 우리가 돈 주고 사는 구매자니까 그런 게 당연하다는 생각도 했어요.
아, 그렇죠. 근데 내가 제작을 해보니까 누군가 무엇을 창작했을 때는 그거에 대해서는 좀 존중하는 태도를 갖는 것이 되게 필요하겠다라는 반성을 좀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사진으로 사실은 이제 이 제품을 봤을 때 뭔가 뻣뻣한 느낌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근데 제가 지금 볼 때는 그 느낌이 없어요.
네.
이 앞뒤로 있는 발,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어깨 미면, 근데 이런 부분들이 사진으로는 좀 느끼기 힘들 것 같긴 해요. 이제
발이 어느 정도 벌어져야 되는지, 저기 약간 올라가 있고 이 목은 앞으로 나와 있고 등은 약간 굽어 있고.
카드를 보여주는 장면, 갱들이랑, 그리고 요 칼이랑은 지금 매칭이 제가 좀 잘 안 되는 부분은 있어요.
네네 네. 네네. 전체 형태가 그 장면의 조커를 묘사한 거고.
네, 그 조커 포스터나 이런 쪽에 보면은 뒷모습으로 이렇게 그냥 나오는 게 있어요.
네.
지금 뒤에서 봤을 때 딱 그 모습이 나오는데 이거 혹시 의도하신 거예요?
원래 그 포즈를 잡았다가 헤드를 못 보여주잖아요.
예,
고개 숙이니까 입체미를 좀 더 가고 구성 요소에 걸리면서 좀 더 풍성해 보이라고.
그렇죠. 디테일이 막 어떻게 좋다 이런 얘기는 실제로 보시지 않으면 아마 체감하기가 되게 힘들 것 같고요. 그렇게까지 크진 않거든요. 지금 손바닥 정도 사람의 거의 준하는 수준의 디테일이 담겨 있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너무 감사하고요.
근데 한 세 가지 정도 아쉬운 점 발견했어요.
예. 네네. 네네.
첫 번째는 요거는 아직 카드가 완성이 안 된 거.
아, 그렇죠.
예.
예.
또 하나는 요거는 금속이면 좋았겠다.
금속으로 제작할 예정입니다.
아, 예, 그렇군요.
예.
그리고 마지막은, 아, 이건 없겠지. 수류탄은 없죠.
없습니다. 없습니다. 기간이에요, 기간. 예정보다는 한 달보다 조금 더 오버가 됐어요. 생략해야 될 부분들도 분명히 존재하더라고요.
네, 나만의 collectible이란 거를 이렇게 열매로 나타난 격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좀 소감은 좀 어떠세요?
너무 보람 있었던 작업이었고요. 해보고 싶었던 일이었기 때문에 뿌듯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피규어 영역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뭐 조형을 하시는 분도 계시고 디렉팅을 전문으로 하는 영역에 대해서는 생소한 경우들이 많죠.
만화를 볼 때 편집장이나 같이 이제 도와주는 경우가 있잖아요.
네. 네. 네.
큰 시각에서 조커라는 그림을 그려내는,
제가 완성하고 싶은 그림에 거의 근접한 그림을 그려냈다는 거. 뭐 언젠가는 뭐 또 다른 이런 조커 같은 무엇을 해보려고 하지 않을까?
내가 꿈꾸는 피규어를 실제로 하나하나 디렉팅, 어떻게 보면 피규어에 관한 꿈을 이뤄본 한 유저분의 이야기를 한번 좀 들어봤습니다. 나의 개인 소장을 위해 만드신 작품이라고 하니까요.
네.
판매하거나 이런 부분들은 일단은 기대는 좀 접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조커 프로토타입 처음으로 공개를 해주신 존 맥클레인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한번 드리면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You just couldn't let me go.
And then they will fear you.